그날 수원의 밤하늘은 은빛 커튼처럼 비를 쏟아냈다. 공연장 주변의 거리와 좌석, 그리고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이미 흠뻑 젖어 있었지만 누구도 자리를 뜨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날은 평범한 콘서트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이 밤은 김용빈이 트로피나 순위가 아닌 팬들의 가슴 깊숙이 자신의 이름을 새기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공연장은 푸른 파도로 물들어 있었다. 관객석부터 입구까지 수천 명의 사랑빈 팬덤은 파란 셔츠와 머리띠를 두르고 LED 막대를 흔들며 마치 한밤의 바다를 만들어낸 듯한 풍경을 연출했다. 시간이 자정을 훌쩍 넘겼음에도 그 누구도 지치지 않았다. 오히려 빗줄기가 거세질수록 환호는 더욱 커졌고 그 함성은 폭풍 속의 찬가처럼 울려 퍼졌다. 무대 위의 김용빈은 이미 빗물에 흠뻑 젖어 머리카락이 이마에 달라붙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림 대신 묘한 울림을 담고 있었다. 그는 앉아있어도 너를 생각해를 불렀고 는 빗속에서 더욱 특별한 무게를 가졌다. 노래가 끝나갈 즈음 목소리가 갈라지자 그는 잔잔히 웃으며 속삭였다. 비가 조금만 더 내려도 괜찮아요. 이 빗방울만큼 여러분 생각도 흩날릴 테니까요. 순간 수천 명의 팬들은 숨을 죽였다. 환호는 사라지고 눈물 섞인 정적만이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그들은 모두 알고 있었다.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단 한 번의 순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때였다. 음악이 멈추고 무대 조명이 하나둘 꺼져갔다. 김용빈은 우산도 화려한 퍼포먼스도 없이 조용히 무대를 내려왔다. 깊은 허리 숙임 한 번, 한 방울 한 방울의 빗물이 팬들의 사랑이라고 믿는 듯이 그가 걸어 내려가는 순간 팬들의 외침은 더욱 커졌지만 그는 마치 전설로 남기 위해 무대를 떠나는 이야기 속 화자 같았다. 커튼 뒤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사람 중 한 명이 있었다. 바로 같은 무대에 올랐던 남승민이었다. 파란 파도와 김용빈의 퇴장을 지켜본 후 깊은 숨을 몰아쉬더니 스태프에게 조용히 속내를 털어놓았다. 솔직히 좀 부러웠어요. 저렇게 끝까지 따라오는 사랑을 단 한 번만이라도 느껴보고 싶네요. 이 짧은 고백은 곧바로 온라인을 휩쓸었다. 해시태그 샵승민멘붕 샵용빈부럽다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팬들은 서로 다른 감정을 드러냈다. 승민씨도 충분히 멋져요 라는 위로와 함께 역시 이게 용빈의 힘이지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마치 영화의 클라이맥스를 보는 것 같았다고 표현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빗속에서 김용빈의 노래를 합창했다. 그것은 더 이상 경쟁도 순위도 아니었다. 한 사람과 그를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였다. 김용빈은 그날 밤 왕관을 쓰지 않았다. 빗물과 눈물을 왕관처럼 이고 팬들의 가슴 속에서 진짜 1등으로 기억되었다. 그리고 그때 아무도 몰랐다.
이 순간이 단순한 퇴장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계 전체를 뒤흔들 파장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그날 이후 SNS는 폭발했다. 김용빈이 비를 맞으며 무대를 떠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댓글에는 이게 진짜 가수다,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우승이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승민의 솔직한 고백도 화제가 되었다. 처음엔 놀라는 반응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 감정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나라도 저런 사랑을 보면 부러울 거야 라는 공감이 이어졌고 오히려 솔직한 속마음을 드러낸 남승민에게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하지만 결국 화제의 중심에는 언제나 김용빈이 있었다. 그날 무대에 함께 올랐던 다른 탑7 멤버들도 같은 충격을 받았다. 며칠 후 인터뷰에서 한 멤버는 이렇게 말했다. 모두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그날 무대에서 느낀 건 용빈 씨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팬들의 심장이더라고요. 점점 커졌다. 기사, 방송, 팟캐스트까지 모두 같은 질문을 던졌다. 과연 진짜 우승자는 누구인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답했다. 피는 순간이지만 그날 밤의 울림은 영원하다. 용빈은 무대 위에서만 노래하지 않았다. 그는 팬들과 함께 숨을 쉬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뿐만 아니라 그가 팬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빗속에서도 끝까지 마음을 전한 모습을 기억했다. 한 할머니는 용빈이가 손을 흔들어준 순간 20년은 젊어진 것 같았다고 눈물로 말했다. 낯선 사람끼리 우산을 나누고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던 그날의 관객들은 하나의 공동체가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새로운 논쟁의 중심에 섰다. 진짜 1등은 무대 위에 서 있는 사람일까? 아니면 무대가 끝난 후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 사람일까? 라는 질문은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꼭 답은 명확했다. 그날 비를 맞으며 조용히 무대를 떠났던 남자. 빗방울과 눈물 그리고 수천 명의 함성 속에서 가장 빛났던 이름. 바로 김용빈이었다. 그는 트로피를 들지 않아도 순위표에 이름이 없어도 이미 팬들의 가슴속에 왕관을 썼다. 그리고 그날 밤 남긴 한마디는 지금도 회자된다. 오늘의 비는 여러분의 눈물 대신 내려준 축복 같아요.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 그 순간 팬들의 환호는 폭죽처럼 하늘을 찢었다. 누군가는 속삭였다. 진짜 1등은 번호가 아니라 마음이야. 그날 이후 김용빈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전설이 되었다. 비를 맞으며 걸어간 그의 모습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히 남았다. 순위와 트로피를 넘어선 진짜 우승자, 바로 김용빈.